그런데 공용 컴퓨터에서 실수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로그인 정보를 저장했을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방법을 몰라 방치하지는 않으셨나요? 이번에는 실수로 저장한 로그인 정보를 삭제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크롬부터 시작해 볼게요. 크롬 로그인 화면에 지금 자동으로 입력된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보입니다. 이 상태에서 아이디 부분을 마우스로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바로 아래에 비밀번호 관리라고 있습니다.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비밀번호가 저장된 사이트 목록이 보입니다. 이 중에서 내가 로그인했던 사이트를 찾아서 클릭한 후 하단 삭제 버튼을 눌러서 제거합니다. 그리고 로그인 창을 실행해 보면 입력되었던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제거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엣지 브라우저에서 자동 로그인 정보를 삭제하는 방법입니다. 크롬과 아주 비슷한데요. 엣지 브라우저를 열고 로그인 화면에서 아이디 부분을 클릭하면 아래쪽에 전자지갑에서 암호관리라는 메뉴가 있는데요. 클릭해보면 사이트 및 앱 메뉴 아래 접속했던 사이트 목록이 보입니다. 로그인했던 사이트를 찾아서 클릭하고 삭제를 클릭해서 제거합니다. 제거 방법도 너무 간단하죠? 이어서 웨일 브라우저도 계속 자동 로그인 정보를 삭제해 볼게요. 웨일 브라우저 로그인 창에서 아이디 부분을 클릭하고 비밀번호 관리를 클릭합니다. 비밀번호 아래쪽에 자동 로그인했던 사이트 목록이 있습니다. 로그인했던 사이트를 클릭하고 삭제를 클릭해서 제거합니다.